누가 공동체가 이 말씀을 들었을 때 그들의 현실은 이미 고난으로 가득했습니다. 로마 제국의 박해, 유대 사회의 배척, 가까운 이들로부터의 배신까지 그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은 막연한 예언이 아니라 현실의 풍경이었습니다. 앞으로 닥쳐올 고난의 소문은 언제나 우리를 두렵게 합니다. 곧 박해가 시작될 것이다. 누구누구가 잡혀갔다더라. 나도 끌려갈지 모른다. 이런 소문은 사람의 마음을 무너뜨립니다. 두려움은 불안을 낳고 불안은 조급함으로 번집니다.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을 미리 걱정하다가 영혼이 먼저 흔들리는 것입니다. 이때 사람은 본능적으로 대책을 찾습니다. 어떻게 말하면 무사히 넘어갈 수 있을까? 어떤 변명을 준비해야 할까? 세상이 주는 얄팍한 지혜, 순간을 모면할 수 있을 것 같은 세속의 방법을 붙잡고 싶어집니다. 그러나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변명할 것을 미리 궁리하지 않도록 명심하라. 믿음의 자리는 언변으로 살아남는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담대함으로 증언하는 자리입니다. 교회가 증인으로 서야 할 순간은 우리의 계산과 꾀가 아니라 성령께서 주시는 말과 힘에 맡기는 순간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말 잘하는 문제를 넘어 하나님을 신뢰하느냐 아니냐의 문제입니다. 주님은 또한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치 아니하리라. 이 말씀은 현실의 고난이 사라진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실제로 많은 제자들이 순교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영혼은 하나님께 속해 있었고 아무도 그것을 빼앗을 수 없었습니다. 풀무불 속에 던져졌지만 머리털 하나도 그을리지 않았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이 이야기는 누가 공동체가 곧바로 떠올릴 수 있는 신앙의 기억이었습니다. 그 불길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은 세밀하게 함께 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 주신 머리털 하나도 상치 않는다는 약속은 바로 그 동일한 보증이었습니다. 성도의 삶 전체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는 선언이었습니다. 주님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인내로 영혼을 얻으리라. 여기서 인내는 단순히 소극적으로 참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끝까지 믿음을 붙드는 적극적인 지속입니다. 배교의 길로 가지 않도록 영혼을 지켜내는 힘입니다. 인내는 추상적인 덕목이 아닙니다. 실제의 역사 속에서 증명된 신앙의 길입니다. 감옥에 갇힌 베드로가 천사의 인도를 받아 담대히 일어났던 것처럼 순교자들이 불 속에서 칼날 앞에서 끝까지 믿음을 고백했던 것처럼 인내는 신앙의 삶 속에서 생생히 드러나는 현실입니다. 오늘 우리도 여전히 고난과 압박을 경험합니다. 믿음을 이유로 손가락질을 당하거나 가까운 이들의 배신을 겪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때야말로 성도가 누구인지 분명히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고난은 성도를 무너뜨리지 못합니다. 오히려 성도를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로 드러냅니다. 그러므로 두려움에 휘둘리지 맙시다. 불안과 조급함 속에서 세상의 지혜를 붙들지 맙시다. 주님의 약속을 굳게 붙들고 인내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의 영혼은 결코 빼앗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길 끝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영혼을 얻는 자로 서게 될 것입니다.